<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좀 떨리는데?
아, 많이, 많이 떨리는데?
<laughs> 일단은 저희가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시는 게 사실 의도치 않게 이렇게 왜 올렸어요, 그거 사진을?
제가 인스타그램을 안 해서 올린지 몰랐어요. 근데 갑자기 올라오더라고요, 그게.
어...
저는 이제 저 얼굴 다 가렸으니까 그냥 이거는 뭐 사진 한 장 정도 올려도 되겠다 해서 올렸는데.
그러니까 이제 의도했냐 이런 얘기가 많은데 의도한 건 아니에요. 왜냐면 저는 인스타에 올렸고 라미는 공지에 올렸는데 서로 모르는 상태에서 올린 거예요. 그리고 라미가 공지를 썼을 때는 저는 이제 학원에서 수업을 하고 있었어요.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끝나고 나왔는데 어?
음.
뭐지? 하고 봤더니 좀 난리가 나 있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중요한 거는 그렇게 됐어도 저희는 어차피 십팔 일 날 사실 내일인데 공개를 하려고 했어요. 공개를 하려고 했어서 아 그냥 덤덤했죠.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잘 됐다. 오히려 한 번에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음.
아, 그리고 그 반지는 제가 원래 반지가 많이 껴요. 원래 하나 더 있는데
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시는 반지는 이 반지입니다. 예, 보여주시죠. 예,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 반지는 어, 이 반지입니다. 예. 주변 비제이들 언제 알고 있었냐?
저희는 이거를 이제 결혼이 확정 났을 때 그때 이제 한 달 전쯤 다 말씀드렸거든요.
네.
주변 비제이들한테.
네. 그 중에서 스티 형한테 제일 먼저 말씀드리긴 했어요. 저는 감컴퍼니, 라미는 바스포드.
바스포드였어서.
예, 그래갖고 이제 어떻게 보면 스티 형 덕분에 좀 많은 우리가 방송적으로 많은 도움을 받은 두 사람이라서 스티 형한테 제일 먼저 좀 알렸고 그게 한 달 반 정도 됐을 거예요.
그쵸, 맞아요.
아마 한 달 반 정도. 스티 형도 많이 축하해 주셨고 그래갖고
오히려 더 밀어주셨지. 오빠한테 계속 내 얘기하면서.
그치. 어떤 칭찬이 많았냐면 바스포드 할 때도 진짜 이런 학생이 없었다 이러면서 저한테 진짜 많이 해줬고.
알지 마!
안 할게요 그러면. 네.
아, 해주세요. 조금만, 조금만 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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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겠습니다. 그래서 성실함?
아,
이런 거에 대한 얘기가 진짜 많았어. 그래서 어, 라미만한 여자 없다. 잘 만나봐라. 이런 얘기 하셨었던 기억이 좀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원래 어,
그거 누가 알고 있었냐고요? 그냥 뭐 감성분들이나 감성 사람들한테는 다 얘기했고.
제일 힘들었던 게 홍타쿠였습니다. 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 형은 우리보다 더 입이 근질근질거려가지고 아, 아직 오시면 안 돼요.
<laughs>
좀 이따 제가 소개할게요, 재수 씨.
예.
아, 죄송합니다.
제시가 아니고 어, 아,
만난 지 얼마나 됐나요?
럭더니 고마워!
아, 럭드로나 말해, 말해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도재욱 브이에스 김성대 에이에스엘 했을 때 그때 이제 밥 한 끼를 했어요.
그래 그래
그 다음 오빠 얘기해.
밥 한 끼를 했는데 딱 보자마자 느꼈어요.
어.
이 여자는 내 여자다.
<laughs> 아니 그런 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왜, 뭘. 이거 말고. 라미가 원래 잠을 모텔에서 자요, 보통. 그러니까 돈을 많이 안 써.
응, 그냥 진짜 제일 싼 데를 찾아서 가지.
진짜 소박해. 근데 제가 딱 이제 아, 안 되겠다. 라미 같은 애를 그런데 재울 수가 없다. 라미야, 내가 저기 호텔 잡아줄 테니까 거기서 자라. 모텔 위험하다. 결국 이제 호텔을 잡아주고, 물론 라미 혼자 잤습니다. 전 안 갔고 라미 혼자.
아, 안 왔습니다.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진짜 안 왔어요.
예, 저 기독교입니다.
<laughs> 그게 나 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안 갔고 아무리 생각해도 이제 보는데 되게 더 귀여워요. 귀엽고 그죠, 예뻐가지고 그 어 살짝 이제
플러팅했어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갑자기 걷는데 갑자기 막 이렇게 어깨 이렇게 손 올리고, 그리고 내가 막 들고 있었거든요.
어 음
근데 막 조바락하면서 익하면서 이렇게 조바락하면서 손 이렇게 은근 만지고 익했다니까요.
그래 그래 줘봐라. 어 그렇게 해서 바로 넘어왔어요. 근데 맞잖아요.
그쵸.
예, 두 번 했는데 넘어왔어요.
예.
두 번 만에.
예.
두 번째 만남이 이제 라미가 강화도에서 흉가, 흉가 체험 때 있었는데 그때 이제 강화도 쪽인데 저희 집 일산이니까 그렇게 멀진 않거든.
흉가, 흉가.
그래가지고 이제 만나서 또 그때 밥 한 끼를 했죠. 그러고 나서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했습니다. 왜냐면 너 멀고 멀리 살고 나도 여기 살고 재지 말자. 나 어때? 했더니 이제 바로 이제 어 좋아 이렇게 돼갖고 로기 라미 let's go 해가지고 이제 그냥 이제 만나게 됐습니다.
좋아.
예.
삼월 말쯤에 만났어요.
그래서 정확한 날짜가 이제 삼월 이십칠일인데 제가 조금 힘들어했던 게 언제였냐면 저는 그래서 내가 너무 나 진짜 꼭 얘기하고 싶었어.
아, 크로스 한번 감사합니다. 어, 뭔데?
아니 스타 지고 나서 연습 안 하냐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진짜 그런 말씀 저 진짜 너무 억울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스타 대회가 있잖아요. 일주일 동안은 거의 연락을 못 해요. 그러니까 제가 발 마사지 토스가 되기 전에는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음.
저 아니 아무리 대회가 있어 저렇게까지 해야 돼?
그냥 연락을 안 해.
연락을 못 해. 안 해. 그냥 연락이 안 되는 거야. 막 열한 시에 카톡을 해. 일어났어? 어, 나 일어났어. 연습할 거야. 어, 그래, 연습 화이팅! 이러면 자기야, 난 밥 먹었어.
한 여섯 시쯤?
뭐 해? 다섯 시쯤, 여섯 시쯤 나, 나도 이제 컵라면 먹으려고. 이렇게 오는 거야.
음.
진짜 미친다니까요, 진짜. 몰라, 내가 성격이 그지 같은 걸 수도 있는데 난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어, 모르면은 근데 이해를 못 할 수 있어요.
어. 싸운 게 이제, 아, 나 안 좋아하는 거 아니냐, 너무. 좀 섭섭했었죠. 그것 때문에 싸운 거 말고 거의 안 싸웠어요.
만나고 초반에는 방송을 더 하고 싶었고 좀 방송이 중요해서 계속 일주일에 한 번 못 만나도 어쩔 수 없지.
어. 맞아, 맞아.
방송해야 되는 건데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 이랬는데 그걸 이해를 못해.
맞아. 아, 난 안 되지.
그래서 일주일에 무조건 한 번은 봐야 된다. 그래서 제가 방송 시간이 조금씩 줄어든 거예요.
어, 난, 어. 저희가 결혼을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한 오월쯤에 좋은 마음에 앉아있다가, 라미야, 결혼할래? 이렇게 했더니, 라미 성격 알잖아요. 바로 그냥, 응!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
그래!
그래! 이랬어.
이렇게 했어.
<laughs>
그래가지고 처음에 그렇게 넘어갔고, 칠월이었나? 육, 칠월쯤에, 라미야, 진짜 얘기했는데 결혼할래? 그랬더니, 응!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추진해보겠다. 어.
근데 그게 저는 좀 뒤에 생각했거든요.
맞아요.
한 몇 년 만나고 나서 그 뒤에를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내년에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맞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거 너무 빠른데? 어?
처음엔 핑계 되게 많이 댔어요. 일단 일 번, 내년에 아홉수다.
<laughs>
이 번, 나는 무조건 대구 살 거다.
난 대구 살고 싶다.
어, 난 무조건 대구 살고 싶다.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충돌을 만들어냈는데, 제가 다 받아줬죠. 아, 그래, 아, 아, 이해한다. 오케이, 아홉수 안, 맞다. 그러다가 천천히 다 수긍하면서, 그래도 내년은 어떻냐. <laughs> 결론은 이거였어.
맞아. 결론은 그냥 결론은 내년.
어.
어.
근데 라미도 갑자기 그러더니, 오빠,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제 만 나이로 바뀌었잖아.
<laughs> 나 아우스 아니야.
나 이제 아홉수 아니야.
<laughs>
이러더라고. 그래서 어 그래서 오케이 이래갖고 했죠. 대구에는 안 살고요. 살면 서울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서울 쪽으로 가고, 저는 라미한테 너무너무 반했던 것 중에 하나가 어른들한테 진짜 깍듯해요. 어머니 아버지한테도 안녕하세요 이러고 살, 되게 살갑게 하고 이런 모습에 이제 부모님도 되게 반하신 거지. 그래가지고 커피 한잔 하면서 아빠가 그러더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을게요 하면서 얘랑 결혼하고 싶어요 했더니 라미가 진짜 영 점 일 초 만에 네 이렇게 해가지고 시월 구일날 예, 한글날에 상견례를 했어요.
네.
그래서 대구에서. 그때부터 준비를 한 거예요. 식장도 진짜 잡은 지 얼마 안 됐고 모든 게 다 진짜 빠르게 진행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십이월 초에 급하게 웨딩사진을 찍은 거고 오월 십일일입니다. 예, 오월 십일일 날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내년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만나게 됐고 결혼까지 약속했습니다.
네.
사진 몇 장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대망의 스키장 사진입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바로 옆에 있다. 심지어 이걸 찍고 따로 찍은 거야, 맞지?
어.
<laughs> 부끄럽다, 그지?
어. <laughs>
<laughs> 아, 진짜 부끄럽네.
아, 진짜 웃기다.
어, 장모님한테도 그런 편지를 쓰면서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맞아.
저한테는 중계나 이런 방송이라는 꿈이 있었는데 그것보다 더 큰 가정을 꾸리고 싶은 그런 꿈을 안겨준 게 또 라미였어가지고 그게 너무 행복하고 소중하더라고. 처음엔 내가 포기한다 생각했거든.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보니까 꿈을 포기하는 게 아니고 꿈이 바뀐 거라고 생각하니까 더 편하더라고. 아무튼 그런 생각으로 저희가 또 결혼을 하는 거니까 제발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도 이렇게 착하고 진짜 마음도 여리거든요. 그리고 누구보다 성실하게 사는 라미한테, 그리고 라미를 응원해줬던 우리 열혈 형님들한테 제발 상처 주는 말만 좀 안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와라 편의점님 별풍선 열 개가.
그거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진짜. 예. 네, 진짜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하게 잘 살게요.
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진짜. <laughs>
다시
아, 아니야, 진짜 세게 때려, 근데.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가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갈게요. 안녕.